도널드 트럼프 미 행정부가요, 다음 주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과 관련한 종전 구상을 공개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 블룸버그 통신은요, 트럼프 대통령의 우크라이나 특사죠. 바로 이제 키스 켈로그가요, 현지 시간으로 십사 일에서 십육 일 독일에서 열리는 뮌헨 안보회의에서 우크라이나 종전 계획을 발표할 것이라고 또 보도를 했는데요. 바로 이제 이번 계획 주요 내용은요, 분쟁을 종결시키고요, 러시아 군이 점령한 영토를요 인정하는 동시에요, 러시아의 재침공을 방지할 수 있는 안전보장을 제공하는 것입니다. 아, 이런 관련 뉴스로 바로 아, 대장주라고 할 수 있겠죠. 바로 에스와이스틸텍, 현대에버다임, 에스지, 범양건영, 또 전진건설 로봇까지요. 아무튼 뭐 여러 종목들이 오늘 오전장은 파란불이었죠, 대부분. 그러다가 이제 오후장에 일제히 강세를 보였습니다. 아, 중요한 포인트는요, 바로 이 몇 년 전 하더라도 아, 이 재건 사업 약 천조 예상이 됐습니다. 그동안 물가 많이 올랐죠. 원자재가 많이 올랐죠. 이것저것 다 오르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관련 전쟁 복구 관련해서요, 사업 규모 자체가 더 많이 커져 있을 거라는 거죠. 동시에 몇 년 동안 전쟁이 더 확대가 되면서요, 파괴된 지역도 많죠. 이런 부분 때문에 바로 인플레이션, 또 전쟁의 장기화, 이런 부분 때문에 천조를 저는 훌쩍 넘길 거라고 보는데, 사실은 제가 로봇주를 항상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, 결국 뭐 로봇주가 아무튼 뭐 잘 보셨겠지만 올해 들어서요 폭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근데 전쟁복구주도요, 로봇주 다음 뒤를 이을 아, 후보 테마에서 전쟁복구주도요 가장 또 강력한 테마 중에 하나가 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죠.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, 그래서 이런 식으로요, 전쟁복구주, 인플레이션, 그리고 동시에 전쟁 확대, 이런 부분 때문에 이 모멘텀이, 어떤 주가 상승 모멘텀이요, 더 커져 있다고 봐야 되겠죠. 아직 뭐 이런 뭐 확대됐다 뭐 이런 뉴스는 안 나오고 있는데요. 바로 이제 이런 뉴스가 앞으로 헤드라인을 장식할 수 있겠죠. 뭐 지금 천조를 훌쩍 넘었다라든지, 오늘 바로 제주반도체의 에스 이십오 흥행 돌풍, 이런 뉴스처럼요, 우리가 기자는 아니지만 미리 뉴스를 한번 예상해보는, 아, 이런 제가 뉴스를 써보는 이런 매매도 중요합니다.